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이공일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 대회 성화 합화 기념.
에스비에스 라디오 공개방송 또다시 뜨겁게 서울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fromis_9 어떻게 숨 좀 골랐어요? 네, 숨 골랐으면 단체 인사
네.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이제는 약속해, 소중히 간직해, 당신의 아이돌로 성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fromis_9입니다.
와, 와, 와.
와, 너무 잘 맞는다, 그죠?
아, 특히 여기 오빠들이 굉장히 지금 되게 좋아하고 계신데 많이 기다렸나봐요.
어디에요? 네.
<laughs> 아, 좋습니다.
어, 대단합니다.
아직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팀이기 때문에 어, 어, 마이크가 있는 줄 알았어요, 저분들. 어, 마이크가 있는 줄 알았어요. 예. 자, 아직 데뷔한 지 얼마 안 된 팀이기 때문에 본인들을 많이 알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혹시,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어떤 그룹이다?
네, 저희 fromis_9은 어, 팬분들과 최고의 걸그룹이 되겠다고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고 있는 그런 성장하는 아이돌입니다.
네, 그렇군요. 뭐 아직도 데뷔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어떤 이런 뜨거운 반응들이 조금 얼떨떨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내가 진짜 이제 데뷔를 했구나, 걸그룹 많구나, 내가 인기가 좀 있구나, 이런 거를 제일 실감할 때가 언제예요, 요즘?
어, 아무래도 저희가 티비로만 보던 이렇게 듣던 프로그램에 나올 때도 있고 그런 티비로만 보던 선배님들을 만날 때도 있고 또 저희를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어허. 역시.
어, 네.
제일 실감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역시 이제 무대에서 가장 실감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자, 제가 듣기로는 우리 막내, 막내 지연 양, 여러분들 이천삼 년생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팔팔 서울올림픽은 당연하고요.
야하.
이천이 한일 월드컵을 이제 이야기로만 전해들은 거죠.
네.
와, 부모님한테 들었어요?
와.
월드컵 얘기를 그러면?
네, 부모님을 통해서도 듣고,
그때 뭐 이렇게 막 빨간 옷 입고 모여서 막 응원하고 이랬다고?
네, 드라, 어,
아이고.
어.
드라마나 아니면은 교과서를 통해서도.
교과서를 또.
교과서. 아, 그럴 수 있어요.
어.
그럴 수 있어요.
아, 그렇군요. 자, 그치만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은 직접 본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어떤 종목이 제일 좀 기억에 남았어요?
어, 저는 한국에서 올림픽이 열렸다는 것이 되게 신기하고 관심도 더욱더 많이 가고, 그리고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했는데요.
네.
어, 저는 그중에서도 평행, 평행대회, 네, 스노보드 평행대회.
스노보드. 제가 중계했어요.
아, 진짜요?
어.
이상호
어, 또 목소리가 커지네요.
네, 이상호 선수님, 은메달리스트,
<laughs>
은메달.
은메달, 아, 은메달리스트 <laughs> 이상호 선수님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우리 지금 스노보드 얘기를 했는데 스노보드가 패럴림픽에서도 또 정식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스노보드 선수들도 많이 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굉장히 톤이 많이 올라갔어요. 본인이 해서 중계했다고 또 자랑을 또.
난 또 이렇게 내세우고 싶어서 제 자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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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내세울 수 있는 거는 내세우면 좋습니다.
기회를 좀 주세요.
예, fromis_9도 내세울 수 있는 것들은 막 내세우고, 예, 활동 계획 있으면 얘기도 해주세요. 활동 계획, 앞으로의 활동 계획 얘기해주세요.
어, 저희가 얼마 전에 정식 데뷔를 해서 음악 방송을 마친 지 얼마 안 됐는데 다시 열심히 연습을 하고 금방 팬 여러분들 앞에 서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 그리고 팬분들과 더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시간도 많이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쁘게 봐주세요.
네, 네, 네.
네, 아, fromis_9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한 곡 더 청하려고 합니다. 프로미스 나인과는 인사 나누겠습니다. 프로미스 나인의 두 번째 곡, Two Heart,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큰 박수 함성이요!